혹시 죄송한데 쓸데없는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 어? 뭔데요? 이런. 혹시 캡슐커피 뭐예요? <laughs> 뭔데 맛있어요? 이러. <laughs> 아오! 씨 매겼나? 선생님 그래서 눈썹 문신은 언제 하냐고요? 저 조만간 합니다. 진짜 도살장 끌려가는 기망세 같아요. 내가 눈썹 문신이라니. 그 정도로 없냐고요? 아 진짜 없다니까. 나 어제 그 찰리 푸스만큼 없다니까 진짜로. 어, 와, 와 찰리 푸스 눈썹 나랑 비슷하다. 나도 저렇게 다 빠져버렸는데. 나 눈썹 문신 예약했어. 아 나 무슨 진짜 눈썹 무슨 스크래치 된 거 마냥 없다니까 진짜로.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니까. 진짜 없어 저렇게 날라갔다니까 진짜로. 그 눈썹으로 오늘 장어 먹고 방음부스 상담받고 그랬냐고? 그게 무슨 말이야?
어?
눈썹 저러면 장어 먹으면 안 돼? 불법이에요? 진짜 거짓말 아니라니까 진짜.
헉 문신 무서워.
뒤졌다. 나 이제 몸에 타투 있는 사람이다. 깝치면 눈썹 바로. 어? 아 몰라. 조만간 몰라. 눈썹 문신 할 거야. 아, 예약했어. 아 몰라. 아 진짜 무슨 눈썹 문신이야 진짜. 아 개남자나 하는 거 밥상 바로 엎어버려. 아 진짜 별걸 다 한다 기망세. 내가 하고 싶어서 하냐고. 눈썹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근데 하세님 눈썹 문신 그 빈 곳만 채 아니 이게 무슨 색깔놀이도 아니고 어떻게 여기만 삼각형으로 이렇게 그려. 아, 할 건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씨발. 어떻게 거기만 그려. 빈 곳만 채우는 게 아니냐고요? 아니야. 나 진짜 없다니까. 나 장난인 줄 아나 봐. 진짜 없다니까. 내가 차라리 그려줄게. 아 진짜 어지럽네. 아 이 사람도 지금 지금 도살대에 올라갔잖아 지금. 나 진짜 이렇게 없다니까 여기가. 아 여기 없다니까 이렇게. 웃어? 경수야 왜 이렇게 크게 웃어? 하, 선생님 거기에 번개무늬로 문신해달라고 하라고? 뒤진다 진짜. 아니 눈썹만 찍어서 보여줘가 아니라 진짜 이렇다고. 그냥 이거 보고 마, 이걸로 생각하라고. 이거 나라고 이게. 내가 지금 이렇다니까 지금 상황이. 근데 이걸 지금 이렇게 문신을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너네가 말하는 거 <laughs> 지금 여기다가 나보고 지금 이지랄로 여기만 이지랄 하라는 거 아니야 여기만 이렇게. 어 저 지금 사이에 눈썹이 없어요. 그래서 없어갖고 존나 무슨 빙구 같아. 그리고 뭔가 나이 서른다섯 처먹고 미친 눈썹에다가 스크래치 넣은 약간 이상한 사람 같아. 빨리 뭐라도 채워놔야 돼 저기. 그러니까 시간이 잘하면 지날 수도 있긴 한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잖아. 육 개월이 걸릴지 팔 개월이 걸릴지 일 년이 걸릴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 시간 동안 병신 마냥 저러고 빈 공간으로 공허하게 다녀야 되냐고. 그냥 그리는 게 낫지 뭐 그 기간 동안. 아니 안 그려진다고. 별 하... 얘들아, 너네가 몇 살인진 모르겠지만 지금 여자애들이 자꾸 <laughs> 그러는 것 같은데 너네는 뭐 최소 이십 년이라고 치자. 뭐 십오 년, 이십 년은 눈썹을 그렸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되게 쉽게 얘기하지. 그냥 거기다 눈썹을 그려요, 사가지고 이러는데 <laughs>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갑자기 눈썹을 어떻게 그리고 다니냐고.
눈썹 문신하면 기망세 이제 문신 국밥충 되는 거예요?
어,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난리지 근데? <laughs> 그냥 문신, 눈썹 문신 뭐 별거, 뭐 요즘 별거라고 뭐 이렇게 자꾸 뭘 하지 마니 많이 왜, 왜 이래? 그냥 하면 되지 뭘 씨, 뭐, 뭐 대단한 거라고 그게. 아, 뭐 몰라, 일단 가봐야지 뭐. 에휴, 내가 뭐 하다 하다 눈썹 문신까지 하게 되고 나도 몰랐다 이렇게 될 줄. 니들이 안 겪어봐서 그래. 막상 빠져봐 그런 소리 하나. 어떻게 그냥 빠지고 다니라 그래. 아니, 내가 물어봤어. 나여서 이거 하고 나면 혹시 좀 이상해지나요? 했더니 요즘에 그냥 남자분들 하시는 거는 당일에도 전혀 이상한 거 하나도 없대. 어디서 씨발 뭐 동네 미용실에서 아줌마가 어이 눈썹 문신 해줄까 해서 야매로 시술한 거 보고서는 그것만 기억하고 저러는 건가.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제 그 그거죠. 지금 당장 없으니까 해놓고 잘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그냥 없이 다니는 건 너무 그렇잖아. 그래서 그러는 거야. 내가 이거 평생 남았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얼액션? 얼액션은 뭐야?
오늘 출근해서 일요일 근무수당을 벌었어요. 흑크.
가져와. 절반 가져와. 도둑이야. <laughs> 도둑이야. 와이프한테 이미 뺏기는 거 예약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나한테 절반, 와이프분한테 절반. 형은 필요 없잖아. 기망세 결혼하면 꼭 절반 와이프한테 줘야 된다고요? 무슨 소리야. 상남자는 바로 그냥 바로 그냥 내 용돈으로 다 써버리지. 다들 저런 말 하는데 한 일 년 지나면 용돈 삼십만 원 받고 일한다고요? 커피도 허락받고 사 먹게 될 듯.
나 저렇게 말한 형이 용돈 떨어져서 나한테 돈 꿔가는 거 봤음.
아,
커피 허락받고 사 먹는 게 아니라 믹스커피로 때울 거예요. 크크크.
나 진짜 부끄러운 고백 하나 하자면 눈썹 문신 하러 가서 에겐역 올라가는 와중에 나한테 커피 캡슐로 내려주시더라고. 그래서 계산하면서 혹시 죄송한데 쓸데없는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 어? 뭔데요? 이러네. 혹시 캡슐 커피 뭐예요? <laughs> 뭔데 맛있어요? 이러면. <laughs> 아오! 씨, 에겐나. 아, 근데 캡슐 커피 치고는 진짜 맛있더라고, 아이스 커피가. 내가 옛날에 캡슐로 아이스 커피 먹었을 때는 이런 맛이 아니었는데 뭐 되게 괜찮더라고. 그래서 솔직히 그렇게 맛있는 거 있으면 참지 말고 물어봐야 돼. 그 사람이 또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산 거겠냐. 그거를 날먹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건 물어봐야 돼. 삶의 지혜야. 내가 찾으려면 몇 개를 더 사야 되는데. 아, 씨, 에겐이라고? 왜? 왜? 테토남이었으면 그냥 캡슐 커피 하나 훔쳐왔다고? 미친놈아, 그거는 테토남이 아니라 그냥 도둑놈이잖아. 에. 자기야 나가지 말자. 태풍 세 개 한꺼번에 발생. 어? 이 앞에 자기야 나가지 말자는 뭐야 이건? <laughs> 아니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무슨 <laughs> 이 앞에 자기야 여보 이딴 말 좀 안 쓰면 좋겠네. 자기야 태풍 올 때는 기사 쓰지 말고 그냥 집에 있어. 자기야 제목 저따구로 짓지 말자. 자기야 기사 다시 쓰자. <laughs> 근데 자기야 우리나라로 오는 태풍은 어떤 거야? 차라리 영감 몸 조심합시다 해라. 자기야 올해는 주말에만 비가 오는 것 같아. 자기야 이혼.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정신 나간 자기야. 아 <laughs> 우리 자기 이쁜 자기 한국 도자기 이지랄. 아, 이 진짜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자기야 나가지 말자가 무슨 뉴스 기사. 대단하네.